지난달 주요 소식입니다. 이천이십사 춘계수양회가 있었습니다. 이번 달 생명의 말씀 선교의 국내 선교 소식은 이천이십사 춘계수양회 소식입니다.
푸르른 새싹을 보며 마음도 싱그러워지는 봄 사월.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이천이십사 춘계수양회가 갈릴리 수양관에서 진행되었습니다. 이번 춘계수양회는 육천구백여 분이 참석한 가운데 사월 십구일부터 삼 박 사일 동안 진행되었습니다. 첫째 날 믿음관에서는 이요한 목사님의 말씀으로, 소망관에서는 신용철 목사님의 말씀을 시작으로 일곱 번의 말씀이 전해졌습니다. 말씀이 전해지는 갈릴리 수양관 곳곳에서는 보이지 않는 곳에서 형제자매님들의 수고와 헌신이 함께 있었습니다. 셋째 날에는 잃어진 영혼들을 주님 앞에 돌아오게 하는 복음 말씀이 선포되었습니다.
자, 이 말씀을 믿으시는 분, 영원히 죄 사하신 걸 믿으시는 분 한번 손 들어봐요.
구원의 열매가 많이 맺히는 은혜의 시간이었습니다. 오후에는 구원을 받고 하나님 앞에 하는 첫 번째 순종, 침례식이 진행되었습니다.
또 하나님 자녀로서 열심히 살아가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진정으로 구원받고 이제 거듭나서 새 사람으로 살겠습니다. 너무 감사해요. 은혜로 받은 구원 잊지 않겠습니다.
새롭게 태어난 영혼들이 주님의 사랑 가운데 성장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 주세요.
이번 달 생명의 말씀 선교의 세계 선교 소식은 캐나다 서부 춘계수양회 소식입니다.
북아메리카에 위치하며 세계에서 두 번째로 넓은 국토를 가진 캐나다. 모이기 어려운 환경이지만 현재 네 개의 교회에서 성도님들이 뜨거운 마음으로 교제하고 있습니다. 캐나다의 봄이 시작되는 사월, 복음이 더욱 많은 사람들에게 전해지기를 바라며 캐나다 서부 춘계수양회가 사월 십이일부터 십사일까지 진행되었습니다.
이번 수양회에는 총 다섯 개 언어권의 형제자매님들께서 참석하였는데요.
반드시 피를 흘려서 그 죄를 속죄받은 제사를 매년 드렸습니다.
한국어와 영어는 대강당에서, 스페인어는 캘거리 교회당에서 말씀이 전해졌습니다. 또한 몽골어는 녹화된 말씀이, 중국어는 올해 처음으로 중국어로 직접 말씀이 전해져 큰 감사가 되는 수양회였습니다.
예수의 피밖에 없습니다.
어느 때보다도 복음의 열기가 뜨거웠고 긴 시간 말씀 후에도 상담과 교제가 이어져 많은 분들이 구원의 결실을 맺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매년 수양회마다 점점 참석자 수가 늘어나고 있는데요. 때문에 많은 성도님들이 함께 참석할 수 있는 수양회장을 위해 기도하고 있습니다. 수양회장이 잘 마련되어 캐나다의 복음이 더 힘있게 전해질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 주세요.
다음 달 주요 일정입니다. 이천이십사 전국 농인선교부 수련회가 오월 십팔일부터 십구일까지 갈릴리 수양관에서 진행될 예정입니다. 이천이십사 하계수양회 준비총회가 유월 육일 갈릴리 수양관에서 진행될 예정입니다. 세계선교 일정입니다. 아시아 대륙의 필리핀 까탄투아네스 비락, 발렌수엘라, 기냥안, 인도 구와티, 몽골 에르트네트, 바룽하라, 몽골 울란바토르, 센샨드, 날레흐, 울란바토르 야르막, 처여르, 태국 스코타이, 키르기스스탄 까인다, 베트남 하노이, 호주 캔버라, 스리랑카 콜롬보, 싱가폴, 아메리카 대륙의 미국 동부 하계수양회, 하와이, 멕시코 오리사바, 유럽 대륙의 독일 프랑크푸르트, 영국 런던 선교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모든 이에게 전해지는 그날까지 선교의 소식이 함께합니다.